자, 정글 한, 한 복판에 있거든요. 정글 한복판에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 자, 저기 보이시죠? 저기 숙소가 제가 묵고 있는 숙소입니다. 자, 이곳은 시아누쿠빌입니다. 시아누쿠빌 선착장이죠. 어, 꼬롱섬으로 가기 위해서 대부분 다 이쪽에서 이제 배를 탈 것 같은데, 자, 여기서 이제 부바시라는 회사 어, 스피드보트를 타고 갈 예정입니다. 뭐 걸리는 시간은 한 삼십 분 걸린다고 하는데 모르겠습니다. 애초에 지금 출발 시간 두 시가 넘었거든요. 어, 뭐 기대도 안 했죠. 뭐 두 시에 정확히 출발할 거라 기대는 안 했지만 과연 언제 출발할지 모르겠습니다. 자, 여기, 여기서 이제 꼬롱섬으로 갈 수 있는 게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첫 번째는 자, 이렇게 생긴 스피드보트를 타는 것, 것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보트, 두 번째 방법은 슬로우 보트, 보트를 타는 건데, 그걸 타고 하면 되는데, 어, 배를 오래 타기 힘드신 분들은, 어, 스피드보트를, 어, 추천드립니다. 슬로우 보트는 보통 두세, 두세 시간, 세 시간 정도 걸린다고 하니까 그거는 조금 배 멀미가 심하신 분들에게는 비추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부분 지금 여행객들 보면 대부분 다 유럽 사람들이에요. 유럽 사람들이 대부분이고 다들 이렇게 두 시에 가려는 배를 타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드디어 출발했습니다.
엄마, 너무 뭔가
어, 사람도 진짜 많고 짐도 진짜 많고 두 시 출발이라 그랬는데 지금 시간이 두 시 오십 분, 그러니까 오십 분 delay 됐어요. 어. 자, 방금 꼬롱섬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현재 있는 곳은 롱셋 비치라는 곳인데, 아, 그것도 그거지만 지금, 아, 배멀미 때문에 죽, 죽는 줄 알았어요. 아, 한 1시간 정도 배를 탔거든요. 어, 근데 이상하게 배멀미가 너무 심해가지고 지금, 어, 배에서 내린 지 한 삼십 분이 지났는데도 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요. 자, 보이시죠? 이렇게 쭉 비치가 있는데 여기가 꼬롱에 있는 유명한 비치죠. 롱셋 비치입니다. 자, 저쪽까지 이렇게 쭉 이어져 있네요. 자, 요렇게 쭉 비치가 이어져 있습니다.
아, 이제 노란색 카오스 에메랄드 찾아야 되는데 그건 어딨냐. 그럼 세 번째 카오스 에메랄드 찾아. 이게 아니라 정글이잖아. 응, 맞아.
오, 툭툭을 타고 정글 속으로.
Oh yeah, 가자.
<laughs> 야, 뭐 이런데 숙소가 있다고? 오, 좀 위험해 보이는데? 오.
아야, 숙소가 무슨 있어요? 내 거죠, 이렇게 걸려.
자, 저는 어제 꼬롱에 잘 도착했고요. 아, 어제 멀미 때문에 조금 고생했는데, 어, 하룻밤 자고 다니까 좀 괜찮아졌습니다. 그런데 지금 상태는 <laughs> 한국이랑 사우디 경기를 보다가 어제 잠을 못 자가지고, 아, 좀 피곤하네요. 자, 어쨌든 그래도 꼬롱에 왔으니까 아름다운 해변의 모습을 찍어야겠죠. 지금 현재 위치는 꼬롱섬 서쪽에 위치한 속산비치, 예, 속산비치입니다. 동쪽보다 서쪽 물이 깨끗하다고 들었거든요. 그래서 이쪽으로 일부러 왔습니다. 자, 이렇게 해변이 광활하게 이어져 있습니다. 자, 저 멀리, 저 멀리에 보이는 곳도 비치거든요. 근데 저기까지 갈 수가 없어요, 지금. 와, 물이 되게 깊어요. 약간 동해 같은 느낌? 자, 제가 묵고 있는 꼬롱 아일랜드 숙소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laughs> 자, 자, 이 길이 뭐냐고요? 바로 숙소로 연결되는 복도입니다. 자, 복도고, 자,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laughs> 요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요렇게 되어 있고, 지금 여기는 빈방인데, 어, 아직 청소를 안 했네요. 자, 요런 식으로 화장실 있고, 어, 세면대 있고, 여기서 이제 간단하게 씻으면 되고, 요렇게 방 한, 한 칸짜리가 답니다. 요렇게. 자, 이렇게 길을 이어서 <laughs> 가는데, <laughs> 아, 이게 소개하는 것도 웃기다. <laughs> 자, 정글 한, 한 복판에 있거든요. 정글 한복판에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 자, 저기 보이시죠? 저기 숙소가 제가 묵고 있는 숙소입니다. <laughs> 자, 여기 잘못하다간 다리가 빠질 수가 있으니까 <laughs> 조심해야 됩니다. <laughs> 자, 지금 여기는 나무가 있어서 여기를 지날 때 고개를 숙이고 가야 합니다. 고개를 숙이고 <laughs> 가야지, 안 그러면은 <laughs> 얼굴이 없어집니다.
아, 덥다. 자, 이렇게 한 여섯, 여섯 채? 한 다섯 채, 여섯 채 정도 있고, 이쪽이 이제 오피스죠. 로비라고 해야 되나? 오피스. 오피스. 여기서 이제 간단하게 식사도 하고, 음료도 마시고, 뭐 그런 곳입니다. 자, 이렇게 지금 식당, 저쪽에서 식당에서 요리를 해서 여기서 음식을 먹고, 자, 여기 view가 미쳤는데요. 한번 보세요. 와. 자, view가 미쳤습니다. 여기 위로 올라가서 이렇게 볼 수도 있어요. 한번 위로 올라가 볼게요. 으, 뜨거워. 으, 뜨거워. 발바닥이 엄청 뜨겁습니다. 으, 뜨거워. 아, 안 되겠다. 내려가자. 아우, 뜨거워. 이따가 두 시 반에는 보트 투어가 예정되어 있어서 어, 잠시 기다리고 있습니다.